우리 설교 제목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무슨 하나님? 도와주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깨달아지고 느껴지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는 게 깨달아져야 감동이 되고 감사가 있고 믿음으로 살게 되고. 아멘. 예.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다윗, 다윗은 사무엘 그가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그때부터 사무엘 하 일 장까지, 사울이 죽는 그때까지 한 가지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 때문에 여러 해 동안, 여러 해 동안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미친 사람같이 미친 척도 하고, 예, 아니 사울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울과 딱 맞닥뜨려서 골리앗과 싸우듯이 싸우면 다윗이 이겨요. 다윗이 이겨요. 사울은 어깨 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서 있으면 어깨밖에 안 와. 예. 그러니까 거의 삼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 나는 사람이요. 사울도 거구입니다. 역시 그 사람도 싸움에 능한 사람이고요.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을 이긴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하나님 말씀에 붙들렸어요. 하나님 말씀이 자꾸 생각나요. 예, 무슨 말씀이냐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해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아니하신다. 이거에 딱 붙들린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다 다르시죠? 다 달라요. 예, 어쩌면 겹칠 수도 있지만 좋아하는 찬송, 좋아하는 구절, 아니 나를 붙들고 있는 성경 구절이 달라요. 저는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말씀에 붙들려서 제가 검정고시를 시작을 한 거예요. 이 말씀에 붙들려서 그, 어, 검정고시 예비고사 다 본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이 말씀이 아니었으면 저는 저 하고 싶은 대로 했겠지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말씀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붙들려야 돼요. 말씀이 나를 붙들고 있어야 돼요. 성령의 감동이 나에게 늘 있어야 돼요. 아멘. 예. 내 생각대로 무조건 되고 살아가면서 그러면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라 이렇게 오해하면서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시고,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님은 계속해서 감동하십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열왕기 마지막 장, 아 열왕기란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 그리고 사무엘하 일 장 사울의 마지막 장면이 나와요. 그만큼 기다리시다가 더 이상은 기다리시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다윗이 도망을 갔어요. 하도 사울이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하니까 나는 너하고 대적할 수가 없다. 하나님 때문에, 말씀 때문에. 그리고 피해 다닙니다. 아기스는요, 다윗의 뛰어난 걸 알아요. 골리앗 죽인 것도 알아요. 그런데 이놈을 붙들어서 내 수하의 수장으로 놓으면 내가 든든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아기스는요, 이스라엘과 전쟁을 계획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데려가요. 가서 공격을 하게 만들려고 큰 실수, 예, 동족을 치는 실수를 하게 만들려고 아기스는 예, 다윗을 데리고 가는데, 전장까지 갔는데 방백들이 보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왕이요, 이 사람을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그 노래에 나오는 주인공이라는 걸 왜 모르십니까? 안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쳤는데 후미에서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는 꼼짝없이 집니다. 안 됩니다. 하도 방백들이 그렇게 하니까 이 아기스 블레셋 왕도 어찌하지 못하고 자기의 꾀 생각 이루려고 했는데 어찌하지 못하고 다윗더러 야, 네 살던 시글락 블레셋 땅이지만 거기로 가라 이러고 이제 돌려보내요. 하나님은요, 다윗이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방백들을 통해서 도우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곳에서 아기스의 말대로 이스라엘을 향하여 활을 쏘거나 공격을 하거나 누구를 죽였다라고 하는, 내가 봤어 라고 하는 말을 한마디만 하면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는 이제 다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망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다윗이 결정적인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방백들을 통해서 다윗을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아멘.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글락으로 왔어요. 난리가 난 거예요.
다 불타 없어졌어요. 자식들은, 아내는, 가축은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된 건가 알아보니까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그 사실 블레셋이 공격하라고 한 걸 알고 그 후방에 있는 아말렉이 들어와서 다윗과 육백 명이 살고 있는 그 시글락을 완전히 불태워버리고 다 잡아간 거예요. 그때 육백 명, 육백 명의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 상황을 어떻게 마무리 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 때문에, 아내 때문이 아니에요. 자녀들 때문에, 가축 때문이 아니에요. 자녀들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많이 슬퍼했다. 슬퍼했다가 아니에요. 많이 슬퍼했다. 육백 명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따랐던 수하의 사람들인데 그들이 다 슬픔에 빠졌어요. 이유는 자기의 자식들이 다 아말렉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갔거든요. 이 나의 슬픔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 마음의 고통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끼리 끼리끼리 모여서 회의했는데 동의, 제청, 가결 다 됐어요. 어떻게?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 다윗을 마녀 사냥하듯이 죽여버리자. 책임을 다윗에게 돌리자. 예. 그렇게 하고 그들이 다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도 다윗은요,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다 듣고 있어요. 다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어요. 예, 육백 명이 배신하는데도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말렉을 추격하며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따라잡아서 우리의 처자들을 데려올 수 있겠습니까? 가축을 되찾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까? 아니면 쫓아가 잡아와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 데려올 수 있다. 되찾을 수 있다. 예, 다윗이 용기를 내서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셨다. 자녀 찾으러 가자. 아내 찾으러 가자. 가축 찾으러 가자. 이렇게. 그래서 그들이 추격을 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육백 명을 가리켜 성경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요, 불량자라 그랬어요. 불량자, 불량자, 악한 자, 불량배, 악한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뒤에 가서 악한 자와 불량자의 생각은 어떠하냐? 언제나 마녀사냥해. 언제나 마녀사냥해. 너 때문인 거예요. 너 때문인 거예요. 너 때문으로 생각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하나님이 돌로 맞아 죽으라면 죽을 것이고, 하나님이 쫓아가서 추격해서 데려오라고 하시면 데려올 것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라고 하면 왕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생각이에요. 육백 명의 이 불량자들, 악한 자들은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상관없어요. 자기들의 분만 풀면 돼요. 분만 풀면 돼. 예. 이것이 생각의 차이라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성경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뜻으로 생각하십시오. 아멘. 아멘. 하나님 뜻으로 생각해야 돼요. 이번에는 이제 추격을 쫙 가는데 육백 명 중에 이백 명이 아이고 더 이상 못 갑니다. 왜냐하면 전쟁터로 갔다가 돌아와서 바로 또 추격을 나갔으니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그런데 부솔 시내쯤 왔는데 이백 명이 우리는 더 이상 못 갑니다. 사백 명을 데리고 추격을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아말렉을 진멸하고 자녀들을 다 되찾고 아내를 되찾고 양과 모든 소를 되찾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리품을 다 빼앗아갖고 돌아옵니다. 와서 부솔 시내가에 딱 도착을 했더니 와, 환영을 해줘. 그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백 명이 다윗에게, 이 이백 명에게는 아내는 그들의 것이니 그들에게 주고 자녀도 그들의 것이니 그들에게 주되 전리품은 나눠주지 맙시다. 수고한 게 없습니다. 논리적으로 맞아요? 합리적으로 맞아요? 수고의 대가로 맞아요? 맞죠. 일 안 했는데 뭘 먹어? 아내니까 당신 아내니까 당신에게로 당신 자녀와 아내를 찾아준 것만도 감사지. 예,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사백 명은 우리가 고생했고 우리가 추격했고 우리가 싸웠고 우리가 획득했으니 우리 거다 이거예요. 다윗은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기는 갔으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와주셨다. 떠나기 전부터 이미 승리한 전쟁이었다. 하나님이 전쟁은 여호와께 있는데 여호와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전리품 다 되찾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니 은혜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칙을 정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전리품은 모든 백성의 n분의 일로 한다. 정했어요. 예. 이것이 이때 정함으로 이스라엘의 아예 전례가 되어졌다. 성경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보세요. 성경이 그들을 불량배 악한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논리적일 수 있고 합리적일 수 있고 맞을 수 있어. 인간적으로 맞을 수 있어. 그런데 그들의 눈에는 누가 안 보이냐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에는 누가 없냐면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다윗의 생각은 그 다 봤습니다. 예, 열심히 주력을 해서 어, 땀을 흘리고 어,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싸우는 사백 명을 받고 더 이상 못 간다고 지쳐서 어, 시냇가에서 놀고 있었잖아. 쉬고 있었잖아. 그것도 봤어요. 그런데 싸웠느냐 이랬느냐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다. 다윗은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결정합니다. 사람은 다 똑같아요. 누구든지 자기 밥그릇 뺏기는 걸 누가 좋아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생각 속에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사는 사람은 논리냐 합리냐 인간적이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좋아하지 않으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사람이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신앙생활에 대해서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앙생활. 신앙생활은 말씀에 붙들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성령님께 붙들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논리와 합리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 이렇게 하니까 눈에 보이는 존재 영이잖아요. 영. 하나님 영이시잖아요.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임마누엘, 함께 하시겠다. 아멘. 하나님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으면 나의 삶 속에 지금 이곳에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의식, 생각이 있어야 돼요. 아멘. 예. 무엇을 하려고 하고 무엇을 결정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 이걸 알아야 돼요. 아멘. 그것을 가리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믿음 생활, 믿음을 생활과 같이 붙여놨나? 믿음은 차원이 달라요. 예, 신앙은 차원이 달라요. 생활과 차원이 달라요. 생활은 삼 차원의 세계, 삼 차원의 세계, 우리 사람의 세계의 생활은, 예, 믿음은요 하나님의 세계예요. 신앙은 하나님의 세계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와 사람의 세계, 이 두 가지 삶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그 사람을 성도라 그래요. 아멘. 성도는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성도는 신앙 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누가 너 죽이겠다고 하는 그 사람 앞에서 미친 척하고 미친놈인 척하는 그 자존심, 그거 할 수 있겠어요? 미친 척하고. 지금 내 머릿속에 여러 가지가 쫙 지나갔어요. 다 말할 수는 없고. 예. 전쟁터, 생활의 전쟁터, 삶의 전쟁터, 이 전쟁터에서 정말 비참해지는데 말씀 때문에, 다른 거 말고요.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는 집념 그거 말고, 내가 살아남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거 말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미친 척하고 침을 질질 흘리고 어, 대문짝에다 벽에다 낙서를 하고 막 침을 뱉고 미친 미친놈 소리 들어가면서 그거 할 수 있겠냐 말이에요. 다윗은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걸 가리켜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리고 주일날 예배 드린다고 그것이 예배일까? 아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 하십시오. 믿음 생활 하십시오. 예, 신앙 생활 하십시오. 종교 생활 하지 마십시오. 종교 생활. 공덕 아닙니다. 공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함을 드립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위기의 삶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힘들고 어려운 것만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몇 년 동안 피해 다녀야 됐습니다. 자기 실력으로 얼마든지 끝장낼 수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따르는 육백 명입니다. 수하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반역을 하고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에도 다윗은 그건 방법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자. 그래서 자녀들을 되찾고 아내를 되찾고 전리품을 되찾으며 이루어가는 귀하고도 복된 모습을 이루어갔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안의 성도를 붙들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감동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어지는 복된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 머리, 내 이해, 내 기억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의지하지 말게 하옵소서. 신앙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믿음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대로 결단하는 자안의 성도들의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